타일로 타일 같은 거 늘었어요. 딱 해서
일단 길을 만들어 놓고,
예, 자리 잡고 그다음에
야,
금방 이거는 힘 하나도 안 주고 그냥 잡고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빵빵빵빵빵빵 하긴.
아, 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기대돼요, 기대돼. 이야.
와, 이 드릴 비트가 일단 있고요. 아, 이게 깊이 조절 게이지가 있네요. 깊이 조절 게이지도 있고. 와, 가벼워. 와, 본체인데, 와, 가벼워. 이렇게 쓰셔도 되고, 깊이 조절 게이지는 일단 당겨서 이 깊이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여기 누르신 다음에 깊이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할 수 있고, 배터리, 뉴리온 배터리 가벼워. 진짜 가볍습니다. 가볍고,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 와, 예. 드릴링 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드릴링과 함마를 같이 할 수 있는 곳, 요 맨 끝에도 함마만 할 수 있는 거. 요게 지금 이렇게 되신 표시는 치즐 각도 조정할 때 쓰는 장치입니다. 예, 이건 뉴리온 충전기. 충전기만 봐도 이렇게 이쁘냐. 뻑뻑해졌을 때 저 바르는 오일, 이런 수건. 예. 아, 충전은 뭐 이렇게 탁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에 잔량 표시가 배터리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높은 토크와 시공 속도로 작업의 생산성을 책임지는 힐티 티이 육 다시 이십이로 한번 요 밑에 있는 콘크리트 경계석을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를 뭘로 쓸까요? 비트를 한번 넓은 걸로 한번 뚫어 볼게요. 십이 밀리미터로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부분을 당겨서 낀 다음에 이렇게 하면 껴진 겁니다. 이렇게 끼진 상태에서 배터리, 와, 허, 가볍다. 정말 가벼워요. 함마 드릴 중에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그립감이 좋은 거는 로터리 해머 드릴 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뭐야? 이거 콘크리트 경계석이라 정말 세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가볍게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손목에 대한 피로감도 거의 없고요. 쉽게 그냥 뚫은 느낌? 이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보시는 분들도 그런 느낌이 드실 거라고 제 생각이 드는데요. 와, 진짜 한번 뚫어 보시고, 아니, 한 세 군데 한번 뚫어 보신 다음에 느낌을 있는 그대로 한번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힘이 엄청 좋네요.
<laughs> 그, 그만큼 가볍게 지금 작업 수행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아, 아니, 생각보다 근데 저는 항상 이게 전기를 쓰거든요.
해머드릴 거의 전기 쓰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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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그냥 전기들이 두 개 갖고 다녀요.
해머드릴은 힘 때문에.
<laughs> 두 개 갖고 다니는데, 어, 얘는 뭐, 어, 진짜 센데?
아, 로터리 해머드릴 티 육 다시 이십이 같은 경우에는 능동형 진동 감쇄 기능 에이브이알이 있기 때문에 사용 시에 피로도가 정말 감소하고, 만약 하루 동안 작업을 했을 때 생산성을 엄청나게, 작업 수행 능력을 엄청나게 높일 수가 있습니다. 손에 대한 피로도가 지금 세 번밖에 쓰지 않았지만 좀 괜찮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제 피로감이 좀 이렇게 떨리고 하는 거, 이걸 하루 동안 계속 한다고 하면은 어떠십니까? 생각을 했을 때.
갖고 싶습니다. 갖고 싶.
아, 제가 드릴 수는 없고. 해머드릴 쓰실 때 이제 비트 걸림 같은 게 있, 있잖아요.
아, 밑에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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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걸, 걸림 현상이 있잖아요. 이 로터리 해머드릴 같은 경우에는 능동형 토크 조절 에이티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 걸림 시에 제어되지 않는 회전으로부터 되게 효과적으로 보호가 됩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반장님 힐티 좀 한번,
한번 써봐야겠어. 어우, 장난 아니다, 이거.
아, 진짜 한번 써보세요. 제가 해머드릴 쓸 때는 항상 무겁고 너무 힘들고 작업 자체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걸로 쓰면은 지금 그립감 좋고 가볍고, 이거 한번 뚫어보세요.
아, 힘이 좋네.
진짜 한번 반장님 뚫어보십시오. 야, 한번 더 뚫어.
이야, 기가 막히다. 이야.
야,
이야, 이거 감탄사 나오네.
진짜로 제가 공, 거짓말 하나도.
고맙습니다.
<laughs> 오,
아, 티비 좋아서 그런 거 아니야?
위에서 아래로 쓰는 것만 쓰지 않고 작업하다 보면 팀장님처럼 이 옆에서도 막 이 옆에서 쓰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앉아서도 비좁은 데서도 이렇게 막 쓰게 되고, 또 두 손이 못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중요해.
그러면 이게 딱 해서,
그러지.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거는 조금 힘이 덜 들어가요.
야,
이게,
상,
이 자체부터도 가벼우니까, 가벼운데 힘이 또 세, 세지네요.
그리고 손에, 손에 진동이 별로 안 오네.
예, 진동도 되게 적고, 예,
어, 어, 맞아.
진동이 거의, 안- 거의 안 오네.
예, 그립감도 좋고요.
진, 진동.
예.
기가 막히네.
팔십이요?
역시 힐티는 힐, 힐티는 힐티.
음. <laughs> 팀장님, 이거 힐티코리아 공식 사이트 핫 링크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갖고 싶다.
갖고 계시면 거기서 <laughs> 구매를 하시는 게. <laughs> 저 로터리 해머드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쓸 것 같다 하는 직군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목조주택 하시는 분들도 지금 칼블록이나 앙카 같은 거를 이제 심을 수 있기 때문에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콘크리트나 시멘트에 구멍을 뚫어서 무엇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설비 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이거 볼 때는 해머드릴 같은 경우에는 쓰는 용도가 직군들이 상당히 많이 써요. 저희 목수들도 가끔가다 쓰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쓰거든요. 문짝을 설치할 때 문 손잡이 타공이라든지, 아니면 목조주택 하시는 분들은 밑에 토대를 설치를 할 때 앙카 같은 거를 설치를 할 때 그때도 시멘트 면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것만 따져보면 공사업의 직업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해머드릴 하나 정도는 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거 버리는 거 아니신가요?
이걸 왜 버려? 이거 우리 쓸라고 왔다는 건데.
아.
어디다 뚫어줘, 구멍을?
제가 뚫었는데.
아!
제가 이거 하나 가, 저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게 버리는 거 보이나?
네. <laughs> 아,
아, 이거 뚫으려면 그 밑에를 뚫든가, 그러면.
아니, 사방 다 뚫어놔 갖고 제가 하나 저기, 저기 사다가 <laughs> 갖다 드릴게요.
그냥,
경계석입니다.
이제,
경계석.
그냥 돈으로 줘, 돈으로.
예?